네, 안녕하세요. 도베르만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3일 목요일 오후 2시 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관세 정책 발표로 밤사이 등락이 컸던 시장인데요. 우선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챙기고 있는 수익부터 인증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 이오스, 솔레이어, 세이프, 레이어제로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인데요. 자, 특히 최근 타점 잡아드린 팬들은 어젯밤 10% 수익 확보했고, 바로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린 캐코인은 8% 초단기 수익 확보했습니다. 항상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러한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라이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입장 비용이나 조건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에서의 폭발적인 수익 저와 함께 전부 챙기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각설하고 제가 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은요, 바로 크로노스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우선은 일봉으로 전체적인 흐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 보시면 작년 11월 제일 아래쪽 매물대에서 양봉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220원 부근 지지를 이탈하며 이달 초까지 긴 하락이 쭉 이어진 거죠. 자, 그런데 이전과 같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 부근에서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현재는 보시면 저점을 이렇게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저항대로 작용하던 140원 매물대를 단숨에 넘어선 거죠. 이와 동시에 이쪽 잘 보시면 5일선과 60일선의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었고, 최근엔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140원 부근 지지 안착하면서 21선과 61선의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중단기적인 상승세가 매우 강력해졌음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 제가 봤을 때는요, 단기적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없는 220원까지는 무조건 쏠 거라고 보고요. 최근에 쌓인 거래량들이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220원을 넘어 전고점까지의 대폭등 저는 무조건 나온다고 봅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이 크로노스는 무조건 담아놔야 하는 종목이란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시청하신 영상은요, 녹화 후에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가 있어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놨습니다. 365일 24시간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앞으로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무조건 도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크로노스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